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금 이 시간 오직 하나님의 말씀 묵상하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여기 모인 렘넌트들과 모이지 못한 모든 렘넌트들에게 성령 충만함을 더하여 주옵시고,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 묵상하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 가지고 정말 현장 살리는 그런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제목은 범사에 감사하라입니다. 본문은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팔 절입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범사에 감사해야 될 이유는 간단합니다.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는 영원한 보좌의 배경을 누릴 특권을 받았습니다. 기쁨으로 기도하면 전무후무한 응답을 받게 되고 범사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 이 응답은 영세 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 나타났고 세생무궁할 것이기 때문에 범사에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일 번 영원을 보며 감사. 영원이라는 시간표를 가지고 보면 오늘의 현실이 감사하게 보일 것입니다. 이때 나의 전무후무가 보입니다. 나의, 나만의 문제를 통해 나만의 응답이 보이고 드디어 나만 할 수 있는 사명이 보입니다. 이렇게 되면 나의 전무후무에 감사하며 올인할 수 있습니다. 이 번 영혼의 답을 가지고 감사. 영혼의 답을 가진 사람은 많은 사람과 다양한 문제를 보면서 감사할 수 있고 이때부터 사람 살리는 전무후무가 보입니다. 나와 현장의 영혼 속에서 숨겨진 문제를 통해 참된 감사를 회복하게 됩니다. 이때부터 시대를 살릴 전무후무가 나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영세 전부터 감추어진 것을 보기 원하십니다. 이제 나의 영안이 열려 로마서 십육 장 이십육 절 말씀처럼 나의 오늘 속에 나타내기를 원하시며 로마서 십육 장 이십칠 절 말씀처럼 세세무궁하도록 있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깊은 질문은 시작과 색깔과 삶입니다. 시작은 복음이 전달될 때부터, 색깔은 믿음의 역사, 소망의 인내, 사랑의 수고, 삶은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어, 저는 메시지를 묵상하면서 어, 제가 요즘 고민? 요즘 계속 드는 생각이 인간관계가 참 어렵다라는 생각을 좀 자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이유가 내 기준이 저이기 때문에 어, 내가 사람들한테 잘 보이고 싶어 하고 사람들한테 보이는 내가 중요하고 내가 보는 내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인간관계가 어렵구나. 그리고 내가 사람들한테 좋은 모습으로 보이기 원하기 때문에 약간 명예라 그래야 되나? 약간 이미지를 좋게 봤으면, 좋게 봐줬으면 좋겠는 뭔가 그런 부담감 때문에 약간 인간관계가 부담스럽고 좀 약간 귀찮기도 하고 약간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되었었는데요. 오늘 메시지를 묵상하면서 정말 나의, 나의 기준이 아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정말 보는 그런 영적 상태에 준비해야겠구나 라고 다짐을 하게 되는 그런 메시지였습니다. 정말 중요한 게 부활하신 하나님이 모든 능력, 모든 축복 가시고, 모든 축복 가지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데 내가 그것을 믿지 않고 있구나. 내가 살면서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권세, 그 신분을 누리면서 살고 있지 않구나 라는 것을 조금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부활하신 하나님께서 지금 영원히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누리시나요? 오늘 기도수첩 서론에서 영원한 배경을 누리면 전무후무한 응답 온다고 하셨고 범사에 감사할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어, 이번 주 강단에서 강단과 오후 예배에서 이번 주 강단, 오후 예배, 그리고 오늘 이 기도수첩이랑 그리고 그 핵심 메시지가 아니 핵심 메시지 네 그게 되게 말씀 흐름이 정말 아, 하나님께서 진짜 살아계시는구나를 보게 될 정도로 말씀이 되게 이어지더라고요. 그 메시지 중에서 왜 그리스도, 왜 그리스도인지 깨달은 후에 내가 바뀐다라고 하셨습니다. 나의 신분, 운명이 바뀌고 기도로 보좌, 시공간 초월, 빛이 임하는 하나님 자녀의 권세 누릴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정체성을 주시며 부르셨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오직 복음 가지고 전도할 남은 자, 정복자, 순례자로 부르셨습니다.
이 모든 축복을 누리는 가장 좋은 방법, 가장 좋은 장소가 저는 교회라고 생각합니다. 어, 교회인 우리, 그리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저희 오직 복음만 말하는 사랑교회, 정말 교회인 우리가 유일성으로 하나 되어져서 말씀 속에서 은혜를 누리며 정말 원네스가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 속에서 정말 미래의 운명을 바꾸는 주역으로 서시길 기도합니다. 어, 이번, 이번, 이번에 어, 저희 대학부는 이번 주에 Oneness 타임 고기 파티가 있고요. 그리고 체육대회고, 체육대회도 다음 주에 있고, 그리고 선교대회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정말 이 시간표에 인도 받으시면서 예배 공동체, 복음 공동체, 선교 공동체가 되길 기도합니다. 정말 앞장서서 세계복음화의 증인들로 쓰임 받으시는 대학부가 되길 기도하겠습니다. 언약 기도 후에 호흡 기도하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참된 감사를 회복하게 하시고 기쁨으로 감사할 수밖에 없는 영안을 열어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